서울경제신문에서 2008년부터 미술 담당 기자로 일을 해왔고요. 그때부터 이제 취재 현장에서 배웠던 이용덕 선생님은 저한테는 무척 이제 훌륭하신 중견 작가셨고요. 지금도 이제 쭉 이제 관찰하는 입장입니다. 전 직업적인 이유로 이렇게 누군가의 삶을 조금 더 객관화해서 들여다보는 게 이제 업이고요. 여기 이제 다른 이제 교수님들, 학자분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맡은 부분은 이용덕 작가님은 어떤 연유로 이런 작가가 되셨나라는 궁금증이었고, 이건 기자로서도 제가 늘 작가님들을 뵐 때마다, 그것도 어떤 중견 이상 일가를 이룬 작가님을 뵐 때마다 꼭 여쭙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이 왜 화가가 되셨어요? 아니면 왜 조각가가 되셨어요? 라는 질문인데, 그래서 저도 이용덕 선생님의 이 작품은, 그 역상 조각은 어디서 왔을까? 이분은 왜 이런 작가가 되셨을까를 조금 알아보고 싶어서, 그래서 올 초에 이 전시와 심포지엄이 계획되면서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이제 작가님을 직접 뵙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질문은 주로 이제 점점 더 그의 과거를 이제 짚어가는 과정, 그래서 거의 기억나는 가장 먼저, 가장 처음의 기억까지 한번 추적해 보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끌어낸 단어, 아니, 그러니까 문장이 뭐였냐면, 어릴 적이지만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당시 카메라 원판 필름이, 이건 지금 선생님이 초등학교 저학년 혹은 거의 이제 미취학 아동일 때의 기억인 것 같았습니다. 필름 원판 얘기를 하시면서 이 사진을 찍어서 나온 네거티브 필름 위에 아버님께서 연필심으로 날렵하고 길게 이제 연필을 깎아서 수정을 하셨던 작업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특히 필름 위에 연필로 그으면 인화된 사진에서는 하얗게 나타나거든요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께서 뾰족한 연필로 수공 포토샵 하던 그 기억에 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용덕 작가님 작품들 보셨으면 다 아시겠지만 손재주가 너무 대단해서 저는 오늘도 늘 수십 점, 수백 점 작품 봤지만 또 놀랬었는데, 그런 예술가적 재능이나 소질의 대물림이 있다면은 이제 작가가 어린 시절 사진을 다루시던 아버님, 부친의 영향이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또 아버님의 영향은 이제 철학이나 습관, 태도에서도 볼 수가 있었는데, 늘 안방 한가운데서 책을 보고 계시던 아버지가 기억이 난다고 하시면서 붓글씨는 또 얼마나 잘 쓰셨는지 동네 집집마다 우리 아버지 글씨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용덕 작가님이 말씀하시길, 내가 아버지 남 주는 거 좀 아깝지 않아요? 라고 하셨더니 아버지께서 본래 재주 있는 놈이 재주 없는 놈 종노릇 해주는 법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게 잘 곱씹어 보면 노블리스 오블리주입니다. 가진 사람이 덜 가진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베푸는 건데, 이용덕 작가께서 2011년 제25회 김세중 조각상 수상자로서 소감을 밝히실 때 이와 비슷한 이야기로서 내 작품을 보며 재미있어 할 재주 없는 사람들을 위해 내가 가진 재주를 통해서 뭔가를 해내는 그런 삶을 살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뒤에 나중에 이제 다른 분께서도 언급을 하시겠지만 이용덕 작품이 갖는 그 보는 즐거움 그리고 감각적인 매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기서 한번 짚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용덕 작가는 서대문구 홍제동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서울 분이십니다. 여기서 가까운, 사실 서울에 인구가 많지만 진짜 서울 사람 많지 않은데 <clears throat> 어릴 적 기억에 대해서 이제 곱씹어 봤더니 아까 원혜경 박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진흙을 가지고 노는 걸 참 좋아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홍제동은 허허벌판에 채소밭 있고 그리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맞닿은 곳에 이렇게 질퍽질퍽한 진흙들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물가에서 노는 걸 좋아했는데, 그 그림도 곧잘 잘 그려서 그 말캉말캉한 진흙을 가지고 이렇게 입체를 만드는가 하면 거기다가 이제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도톰한 부조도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되짚어 보면 어릴 적에 미술학원은 안 다녔지만 그렇게 생활 속에서 뭔가를 만드는 걸 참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10살 즈음의 기억을 하나 떠올리셨는데, 신발 주머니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의 에코백처럼 생긴 건데 어느 날 신발 주머니를 뒤집어 봤대요. 그랬더니 겉모습과 속모습이 똑같은 형태. 밖에서 봐도 네모에 손잡이 달린 형태인데 뒤집어서 본 형태도 또 네모에 손잡이 달린 형태. 역상 조각에 대한 어떤 그 발상은 이 무렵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네모난 가방 뒤집었더니 실밥 자국이 있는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겉과 안이 같아서, 그래서 바지 주머니도 한번 뒤집어보고 양말도 뒤집어보고 이것저것 뒤집어 보셨다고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뒤집어진 실존으로서의 역상 조각이 시작되지 않았을까 그런 짐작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용덕 작가님 60년대, 70년대 대한민국의 삶이 누구나 그랬듯이 빈곤한 삶을 살았고 어머니의 영향도 한번 이제 짚어볼 수가 있었는데 어머니가 사남일녀의 이제 그 자녀들을 위해서 손바느질 일들을 많이 하셨고 그 과정에서 이렇게 지금은 퀼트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조각보로 이렇게 이불을 만드는 그런 일들도 하셨는데 짚어보면은 이제 이용덕 작가께서 아버지의 영향도 있었겠지만 어머니의 영향도 이제 접목을 해서 이렇게 작가로 성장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서울대 미술대학 조소과에 입학을 하셨고 당시 재직하셨던 교수님들 최만린, 최종태, 최의순, 엄태정 이 분들이 당시 조소과 교수님들이셨는데 지금도 저는 다 이제 뵀던 분들이시지만 대표적인 한국의 모더니스트 조각가들이십니다. 그래서 하나 들었던 의문이 이제 선생님들과 또 이 작가 이용덕은 사뭇 다른 이제 작업 양식을 보여줘서 제가 그러면 이용덕 작가님은 선생님에게서는 뭘 배웠고 그리고 스스로의 작가적 차별성은 뭘 키워가셨을까요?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눴는데 그래서 작가님 이렇게 이용덕 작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당대 대단히 훌륭한 작가의 세계를 이루신 선생님들을 무한 존경했었고 그런 분들의 태도를 배웠지만 또 나의 작품으로서의 독립된 점을 유지하도록 많이 노력을 했다라면서 이제 본인이 추구했던 인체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만을 주제로 다루고 끝없이 끝없이 이렇게 사람을 왜 만드시나요? 라는 것인데 인체는 정말이지 많은 정보를 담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의 한 순간을 보지만 이 작가로서 그 뛰어난 관찰력과 묘사력을 가진 작가로서는 보는 순간 이 사람의 몸 그리고 몸 위에 있는 옷감, 옷감 위에 주름, 주름 위를 흐르는 바람의 움직임까지 느낄 수가 있다라고 작가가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잘 관찰하는지 그 관찰한 정보만큼 다 이 작품에 담긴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실감나는 이제 형상을 만드는 거고, 그리고 긴장감이나 함축성 같은 이 모든 정보들은, 그러니까 관람객이 느끼는 이 모든 정보들은 결국 관찰자의 관찰에서 비롯하는데 이 관찰은 애정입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은 그 대상에 대한 애정을 담는 건데 다만 예를 들어서 빈센트 반고흐 같은 작가는 좀 감성적이고 감각적인 관찰의 작가라면 이용덕 작가는 작품이 말해주듯이 아주 분석적이고 객관적인 관찰을 통해서 이런 작품들을 이끌어냅니다. 이용덕 작가님의 1986년부터 91년 빠짐없이 매년 참여했던 전시가 있는데 바로 현상전입니다.
85년, 86년 이 무렵은 이제 젊은 작가였던 이용덕에게 참 중요한 때였다고 생각이 돼서 더 조금 더 깊이 있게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85년에는 85년, 아니지, 86년에 이제 국전에 출품을 해서 우수상을 받았고 그 이듬해에 한 번 더 출품합니다. 보통 한 번 상 받으면 그만두는데 이분께서는 욕심은 없으십니다. 욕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당시에 그 대상을 받으면 그 해외여행을 시켜주기 때문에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기 직전에 대한민국이어서 조금 해외로 나가서 견문을 넓히고자 한 번 더 도전을 해서 대상을 수상하십니다. 그랬는데요. 그 상 받은 것보다도 저는 그 86년 이 현상전이라는 이 매년 참가했던 이 젊은 작가의 모임으로 이루어진 이게 참 흥미로웠는데, 1980년대 우리나라 미술 씬이 어땠는지를 한번 되짚어보면, 1970년대 부상한 그 이른바 요즘은 왜 단색화로 뭉뚱그려서 말을 하는데, 그 1970년대 그런 모던한 단색조 추상미술, 그 추상미술이 한 큰 줄기를 이루고 있었고, 또한 80년대에 등장한 민중미술이 또 이제 좀 더 이제 날선, 그리고 그 형상이 드러난, 그러니까 추상과는 이제 반대되는 쪽에서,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하는 이런 두 가지 축이 이렇게 날을 세우고 있던 시기에 젊은 작가 이용덕은 나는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많았고, 그런 고민을 했던 20, 30대 작가는 꽤 있었고요. 그들이 만든 이제 일종의 동인 같은 건데 전시를 통해서 이제 공통된 목소리를 냈던 게 바로 현상전이었습니다. 86년은 제가 기억하기도 그 현실과 발언, 현발 전시가 시작됐던 때였는데, 그 해에 그 둘 다 아니면서도 둘 다를, 양측 둘 다를 존중했던 움직임이 이 현상전이었습니다. 그 민중미술 계열은 좀 의도적으로 거칠고 조악한 기법을 추구했다면, 또 그 모더니스트, 모노크롬이나 이런 추상미술 쪽에서는 좀 엘리트적 경향을 드러냈고, 그래서 그들의 접점을 찾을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이 작가들이 이제 자신의 목소리를 냈는데, 이용덕 작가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현상전의 의미에 대해서 현상전을 함께했던 작가들은 당시 주류였던 추상회화나 추상조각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추상의 화단에서 빠져나온 작가들이었다라는 점, 그리고 그래서 외롭다는 느낌을 가졌는데 그 비슷한 성향의 작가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니 이제 좀 더 힘을 받게 됐었다는 그런 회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민중미술에 대해서는, 민중미술은 이제 젊은 작가로서 사회를 외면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왜 예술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그 예술적 완성도는 또 포기할 수 없었다는 말씀을 하셨고, 그걸 제가 이제 글로도 옮겨 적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작가는 이제 그 껍데기 형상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본질을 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아까 국전에서 대상을 받으시면서 해외여행 기회까지 얻으셔서 이제 독일로 이제 옮겨가면서 이제 작품 세계에 좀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마지막 현상전이 열렸던 해가 1991년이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게 86년 첫 현상전 도록 표지고요. 저 우측 상단에서 보이시는 게 87년, 그리고 아래쪽에 파란 그 표지가 마지막 1991년 현상전의 표지였습니다. 이용덕 작가는 그 현상전에 참여한 작가들 중에서는 거의 막내축에 속하는 편이었고 매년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현상전이 열리던 1991년에 작가가 독일행을 택한 거는 어쩌면 숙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에서 공부했고 그리고 한국에서 뭔가 사회와 그리고 작가들과 교류를 했었고 그 과정에서 담은 자신의 기반을 가지고 독일로 가면서 독일에서 이제 새로운 발견들이 시작됐고 그중 그 안에서 탄생했던 게 이제 그 역상 조각이 아닌가 합니다. 아까 보여주셨지만 그 1988년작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이 열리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 감동의 순간을 이렇게 그 꿈틀대는 그 인체로 표현을 했는데, 오늘 전시에서도 만날 수 있지만 그 역상 조각과 그러니까 음각으로 들어간 조각과 양각으로 튀어나온 조각이 동시에 이제 보인다는 점에서 아주 인상적이었는데, 그게 이제 독일에서 좀 더 깊이 있는 연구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나중에 이제 오늘 이 발표 이후에 이제 좀 더 이 책자가 정비돼서 나오면은 이제 이용덕 선생님의 인생 후반부에 대해서 제가 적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